안녕하세요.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꿈인 각고딩입니다. 그런 저한테 요즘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. 제가 여드름이 생긴 거예요. 아니, 처음에는 작게 오돌도돌한 정도여서 엄청 눈에 띄진 않았는데 이제는 막 노란 고름이 생기고 아프기까지 해요.
청소년기에는 주로 염증이 없는 좁쌀 여드름이 T존 부위 위주로 많이 납니다. 여기서 여드름이 더 진행이 되면 염증이 생겨 아프기도 하고 노란 고름이 생기기도 해요. 사연자분도 초기에 심하지 않던 여드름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염증성 여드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얇게 화장하면 가려지지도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바르고 바르고.
화장을 두껍게 하면 모공이 막히고 클렌징 후에도 잔여물이 남을 수 있어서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요즘은 non-comedogenic 화장품이라고 해서 모공을 막지 않는 화장품들이 많이 나와요. 그런 화장품들로 최대한 가볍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. 무엇보다 화장은 하는 것보다 잘 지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
엄마는 네 나이 때는 원래 다 그렇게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야 하면서 제 등짝을 막 때리는 거예요. 정말 지금 그대로 두고 어른 될 때까지 기다리면 깔끔하게 사라지는 건가요?
보통 사춘기 여드름은 성인이 되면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방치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실제로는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성인 여드름으로 이어져서 계속 여드름이 나기도 하고요. 가장 큰 문제는 귤껍질 같은 모공이 생기기도 하고요. 그리고 울긋불긋한 자국이 남기도 하고 푹 패인 흉터가 남기도 합니다. 이렇게 이미 변성된 피부는 저절로 좋아지진 않고요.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예전에 그 예쁜 피부로 돌아가긴 힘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춘기 여드름도 저절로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방치하지 말고 최대한 빨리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